안녕하십니까, 전원나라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화천입니다. 화천군 간동면 방천리라는 곳이고요. 이쪽 인근 주민분들은 운수골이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이쪽에 이제 골짜기 안쪽에 들어와 있는 동네라 그런지 이쪽 주변 사람들은 운수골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지금 여기 마을 안길의 뒤편에 있는 임야 매물입니다. 제가 올 연초에 아마 올려봐 드렸었던 것 같은데요. 요 토지 마을 도로에 붙어 있는 토지의 뒤편에 있는 임야 평수하고 금액은 이제 자막을 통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이쪽 임야 매물을 예전에 올려봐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겨울쯤이라 땅이 참 잘 보였었는데, 지금은 수풀이 이제 좀 많이 우거져 있다 보니까 잘 보이질 않네요, 경계가. 오늘은 임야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전체 면적이 6,600평입니다. 임야 6,600평인데 용도 지역이 농림지역하고 생산관리지역 두 가지 지역이 이제 겹쳐 있는 상태예요. 근데 농림지역의 임야 같은 경우에는 주택을 짓거나 뭘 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이 토지를 오늘 답사를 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 전체 6,600평 중에 생산관리지역, 즉 도로와 가까운 쪽에 생산관리지역이 있는데 그쪽 면적이 한 350에서 380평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어떤 건축행위나 뭐 농막과 같은 임야니까 산막을 신청할 수 있는 상황이기에 한번 현장을 나와 봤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근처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빨간 노끈을 묶어 놓은 쪽에 보면 이렇게 올라가는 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산길을 따라서 조금만 올라가시면 경계가 아마 시작이 될 것 같아요. 여기 오시면 경계를 찾는 방법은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지도 어플을 켜서 GPS 내 위치를 누르시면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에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제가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녹색 시작하는 쪽이 이제 차가 서 있던 곳이고요. 저 도로가 보이시죠? 그 다음에 지금 가야 할 곳의 위치가 좌측에 약간 붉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저쪽이 경계인데, 제가 지금 올라가는 길이니까 한 3분의 1 정도 와 있는 겁니다.
자, 방천리는 춘천 시내에서 차량으로 얼마 걸릴까요? 한 20분 정도? 20분 정도면 올 수 있는 곳이고, 저도 여기 이제 가끔 와봤었는데 봄에 엄청 이쁩니다. 이게 마을 들어오는 길이 가로수를 길 가장자리 쪽으로 전부 이제 개복숭아 나무를 심어놔서 그 복숭아 꽃이 만발할 때는 거의 벚꽃 같이 그렇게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자, 올라오니까 이거 비포장이지만 임업용 길이 다 만들어져 있네요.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편하게 올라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지금 거의 왔는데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빨간색 점 제가 있는 위치고, 이 땅의 시작점이 이쪽, 이 위쪽이 된다는 얘기인데, 자, 여기 이쪽 아까 보여드렸던 이 땅의 이제 경계가 바로 위쪽인 것 같은데, 거기 입구 쪽에 제가 또 빨간 노끈으로 묶어 뒀습니다. 혹시 현장 여기 만들어진 길 따라서 올라오시면 좌측편에 제가 이렇게 노끈 묶어 놨으니까 요 노끈을 보시고 아, 요쪽 뒤편 쪽에서 땅이 시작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좋은 방법은 그 지도 어플을 사용하실 수 있으면 저 위까지 조금 올라가시면 이 땅의 시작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 현장 온 김에 길이 나 있는 곳을 따라서 조금 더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이 땅 시작하는 쪽인데 이렇게 마을이 내려다 보입니다. 시원하네요. 자, 아까 말씀드린 그 비포장 임도처럼 만들어져 있는 도로를 따라서 오시면 여기 이제 이 땅의 경계점이 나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길 옆에 있는 이 토지가 오늘 그 매물의 시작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 경계 말뚝이 있네요. 제가 한번 경계 말뚝을 보여봐 드릴게요. 자, 이렇게 경계 말뚝이 있고 측량도 한지 얼마 안 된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 토지의 오른쪽 경계처럼 생긴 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여기 또 말뚝이 또 있습니다. 오, 땅이 좋은데요. 자, 여기 보시면 자, 경계 말뚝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앞서 보여드린 말뚝이 있는 그 경계점에서 이 위쪽으로 따라서 올라가면 이 땅의 우측 경계란 얘기인데요. 제가 요 옆에다가 이 선이 어느 선인지 제가 한번 표식을 해봐 드릴게요. 일단 현장에서는 제가 이거 손가락으로 한번 가르쳐 보겠습니다. 이 토지가 여기 지금 요 경계 말뚝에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이 토지의 오른쪽 경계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올라왔던 길을 따라서 지금 길을 붙어서 있는 요 임야가 지금 오늘 매물인 것 같습니다. 다행히 경계 측량점을 찾아서 명확해졌네요. GPS 상으로 올라가는 거는 차이가 날 수 있거든요. 자, 다시 내려가는 쪽인데 이 오른쪽에 있는 지금 도로를, 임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쪽 안쪽에 있는 이 토지, 여기가 지금 오늘 매물의 시작점입니다. 여기가 만약에 이 시작점이라고 하면 이 토지는 상당히 괜찮습니다. 임야지만 임도 개설이 되어 있고, 지금 보여봐 드리는 이쪽 앞쪽이 앞서 말씀드린 농림지역이 아니고 생산관리지역 한 350에서 380평 정도 나온다고 말씀드린 그 부분이고요. 자, 이쪽 노끈을 제가 하나 묶어 뒀습니다. 한번 확대를 해봐 드릴게요. 자, 노끈을 묶어 놨는데 이쪽에 있는 임야가 오늘 매물입니다. 지금 오늘 매물 앞에서 앞쪽을 내려다 보면 아까 보여드린 자, 마을이 나오게 되죠. 자, 땅은 괜찮습니다. 저 위에까지는 안 가볼 겁니다. 일단 경계가 여기고 여기 앞쪽이 그렇다라고 하면 제가 오늘 이 땅을 찾은 뭐 목적은 맞는 것 같고요. 지금 보여봐 드리는 이 앞쪽을 뭐 원하는 정도만큼 그 산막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자, 이제 한번 내려가면서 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요. 전체 6,600평 중에서 한 350에서 380평 정도 나옵니다. 나오는데 이 산막은 어떻게 할 수 있냐? 이 산막이 뭐냐면 농지에다가 짓는 거는 농막이고요. 그 다음에 산지에다가 짓는 거는 산막입니다. 우리가 농막은 농사를 짓다가 좀 쉴 수 있는 공간화 할 수 있는 게 농막이고, 산막은 산에서 농사를 짓다가 쉴 수 있는 공간이 산막인데, 차이점은 뭐냐면 농지에 설치하는 농막은 바닥 면적이 6평까지 지을 수 있고, 산에다가 할 수 있는 산막은 바닥 면적을 15평까지 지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농막이나 산막이나 지적도상의 도로를 따지진 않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오늘 매물은 지적도상에 도로가 붙어 있지 않은 맹지인데, 지금 현장을 와보니까 현황 도로길이 지금 임도가 나 있죠. 이럴 경우에는 농막 신청을 받아줍니다. 그뿐만이 아니고 저거는 이제 임업경영체 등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하셔야지 산막을 놓을 수가 있어요. 복잡하진 않고요.
이제 그 산림청 통해서 이제 신청하시는 건데, 임업 경영체 등록을 하시게 되면 산막을 15평까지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기 임업 경영체 등록하실 때 이제 뭐 어떤 농사를 질지 이제 그런 걸 적게끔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입구 쪽으로 제가 지금 내려오고 있고요. 길이 상당히 가까이에 있었네요, 땅이. 자, 임업 경영체는 저 산에다가 예를 들어서 뭐 곰취를 심는다, 뭐 산나무를 심는다, 뭐 하고 싶은 거 그냥 심는다고 해서 산을 사서 그냥 둘 수는 없으니까, 앞쪽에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앞쪽에 생산관리지역 350평 정도가 있으니까 필요한 정도만큼 개간을 하셔가지고 산막을 짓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임야가 또 6,000평이 넘지 않습니까? 그 6,000평의 땅에다 양내삼도 심고 그 다음에 산나물도 심고 이것저것 이제 산에다가 농사를 짓는 부지로 사용하시면 금액 대비 투자 가치도 여기는 있는 땅이 될 겁니다. 농막 사용할 수 있는 개발이 가능한 땅 350평, 그 뒤로 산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 6,300평 정도, 앞쪽에 농막 짓고 뒤에 산 쪽에다가 이런저런 뭐 임산물을 농사를 지으면서 밭에 농사를 짓는 것보다 산에 농사 짓는 게 훨씬 편합니다. 풀 자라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 풀을 안 베셔도 되니까요. 그래서 임산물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산이라는 게 재밌는 부분이 있는데 오늘 그 부분까지는 말씀 안 드리도록 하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표식을 설명드릴게요. 주소 치고 오시다 보면 내비가 근처라고 아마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 길 좌측편에 제가 이렇게 빨간 노끈을 묶어 놨으니까 이 빨간 노끈 왼쪽 편으로 걸어 올라가시면 돼요. 차를 갖고 가지 마시고요. 걸어가도 지금 뭐 한 3, 4분 정도 걸렸던 것 같고요. 저기 뒤에 보면 파란색 잣나무 뒤쪽이 오늘 매물 시작점이니까 부담스럽지 않은 거리입니다. 자, 오늘 매물 현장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혹시 이제 산막이라는 얘기가 나와서 복잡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전화 주십시오. 전화 주시면 제가 뭐 못 받을 수도 있어요. 통화 중이거나 이러면. 하지만 뭐 다시 전화 드리거나 이렇게 하니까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고, 간단히 오늘 매물 장단점 소개하겠습니다. 자, 먼저 장점부터 소개를 드릴게요. 임야다 보니까 어찌 보면 사용 못할 수도 있는 매물일 수 있는데 현장을 와 보니까 임도가 개설이 되어 있어서 현장까지 접근하기가 상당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그 생산관리지역, 농림지역이 대부분인데 생산관리지역이 350평 이상 되다 보니까 산막을 설치할 수도 있어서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쪽 임야 남는 게 6,000평이 넘으니까 이참에 농막 같은 산막을 짓고, 그 다음에 거기 뒤편 산에다가 이런저런 산림 경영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땅일 것 같습니다. 도로에서 너무 가깝습니다. 아주 괜찮은 땅입니다. 자, 단점은 일단 명백히 드러나는 단점이죠. 지적도상 맹지입니다. 현재 상태로서는 건축 행위는 할 수가 없을 텐데, 제가 여기 현장 오기 전에 한번 지도를 봤어요. 여기 빨간 끈을 묶어 놨다고 했던 이 오른쪽에 있는 땅이 한 1000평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 뒤에까지 길이가 한 60m 정도 나오더라고요, 지적도상. 그럼 이 땅을 4m 폭의 도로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 앞 땅에 대해서 한 7, 80평, 여유롭게 한 100평 정도만 사시면 이 도로와 바로 붙게 됩니다. 자, 이 마을 도로와 바로 붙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것도 한번 지도상으로 참고하시라고 보여드릴게요. 추후에 이제 여기 왔다 갔다 하시다가 혹시 매입하실 수 있으면 무조건 매입하십시오. 그러면은 맹지의 땅이 길을 붙이는 땅이 되고, 길이 붙게 되면 땅값은 안 오를 수가 없습니다. 지금 길이 붙어 있는 이 전답이 30만원 전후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임야 같은 경우에 길이 닿게 되면 지금 평당 10,000원이죠. 길이 닿게 되면 평당 3만원 이상은 가는 게 정석입니다. 자, 그거는 나중 문제고, 오늘 그 전원나라 유튜브 채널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좀 적합한 말씀은, 자, 저렴한 금액, 평당 10,000원이니까 평당가가 저렴하단 말씀이고요. 농막을 사용할 수 있는 가능 부지고, 뒤쪽으로 임야가 넓게 자리 잡고 거기에 임산물 농사를 할 수 있는 토지, 앞쪽에 개울이 있고 마을 도로도 통과도로 여유롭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인근 지역에서는 공기 좋고 물 맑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행정구역상 화천군 간동면 방천리이고, 사람들이 부를 때에는 운수골이라고 많이들 부릅니다. 자, 오늘 현장 매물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로 이어서 드론 잠깐 띄워서 멀리서 보는 이 산의 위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